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십일월 육일 월요일 말씀 십일조 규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그 말씀에는요, 그 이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행했던 그 두 번의 그 십일조에 대한 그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그 너는 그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또 하나는 이십팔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어, 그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 하는 그 내용이죠. 그 첫 번째는 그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 그러니까 일 년에 그 우리 식대로 하면 연봉이죠. 연봉의 십일조를 하라는 그런 의미로서의 말씀이에요. 그 당시에는 오늘날과는 다르게 오늘날은 우리는 이제 월급 형식으로 해서 매월 십일조를 드리잖아요. 근데 이때에는 뭐 그런 형식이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그 연말에 어, 일 년 동안 얻었던 그 소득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서 바쳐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 앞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것은 성전이죠. 그 당시에는 성막이 될 거예요. 나중에 성전이 되어졌는데 하나님께서, 어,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한 곳에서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그 예물도 그곳에 와서 드려야 한다라는 그 규정을 동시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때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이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라. 어, 낸 것을 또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도 마지막에 보면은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그러면 이거 보면 십일조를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본인과 가족들과 이웃을 초청해서, 어, 그 십일조 일부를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걸 보면 감사제의 성격을 띠고 있음을 봅니다. 감사제는 하나님 앞에 그 예물을 드리고 난 이후에 그것을, 어, 그 일부를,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떼어서 번제로 바쳐드리고 또한 그 부위의 일부를 거제든 뭐 곡식이면 거제로 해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돌리죠. 그리고 그 짐승 같은 경우에는 그 신체 일부를 그, 그 뭐죠? 그 제사장에게 돌리고 나머지는, 어, 그 가족과 그리고 이웃과 함께 그날, 그러니까 다음 날까지 먹어야 하는, 어, 그런 제사라 말이죠. 그럼 감사제라고 했을 때 그 의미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실제로 일 년 내내 일을 하여서 얻은 소득이지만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그 땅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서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그 모든 환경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하게 주심으로 인하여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어, 번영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물론 내가 수고하고 땀 흘려 일한 것이지만 그 모든 기회와 건강과 그 환경 그리고 땅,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서 주신 것이기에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로서 돌려드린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라 하면 주인의 것을 맡아 주인의 뜻대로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모두는 하나님의 영토, 나라에서 청지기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들의 생명을 비롯해서 모든 땅과 거기에서 나오는 모든 곡식과 짐승은 다 하나님의 소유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을 관리하고, 어, 그것을 또 하나님의 뜻대로, 어, 돌려드리는 거죠. 그러한 정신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십일조에 대한 그 정신 두 가지는 하나는 감사의 의미인 것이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허락해 주셨다 하는 것이고 또한 한 면에 있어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 하는 의미인 것이죠. 우리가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바치는 것은 십분의 일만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내 생명과 가족과 내 직장과 사업체와 나에게 허락되어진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청지기로서 부름받은 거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그 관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십분의 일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내가 청지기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또 인정하며 감사함을 표현하는 거죠. 십분의 일을 떼서 하나님께 돌려드림으로. 그러면 십분의 구는 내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십분의 구도 하나님의 것이고, 그러니까 십, 십 전체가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십 퍼센트를 떼어드림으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그 십분의 구 또한 주인의 뜻, 즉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하여 사용할 의무를 우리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십일조를 하고 있는데, 뭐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내용은 읽어보면 알, 알 수 있는 내용이고, 이십칠 절은 그 정신을 얘기하고, 아니, 목적을 얘기하고 있어요. 십일조를 왜 드리는가 보면, 네 성읍에 있는 거주하는 레위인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 가족과 이웃을 챙기는 것을 넘어서서 반드시 레위인을 챙겨라 하는 내용으로서 나오고 있는데, 십일조의 목적은 그 레위인을 봉양하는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 목적은, 왜냐하면 그들은 그 기업이 없어요. 다른 지파들은 다 기업을 물려받았는데 이 레위인은 기업을 물려받지 않고 하나님의 기업이죠. 그래서 성전과 성막의 일을 전무하여 전담하여서 그들은 맡아 돌보는, 어, 돌아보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레위인을 봉양할 의무가 있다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와 제사를, 어, 예, 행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그런 목적으로서 십일조를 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보는 것이 이십팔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또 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년 끝에 내는 것과 동시에 삼 년에 한 번씩 연말에 또 십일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십일조에 또 십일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분의 일을 그 삼 년 말에도 매년 드려야 할 십일조를 내는데, 어, 그 남은 십분의 구에서 또 십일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중한, 어, 그 의무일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이십구 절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먹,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어, 그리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 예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리 말씀하시죠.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내기 이전에는 아유 이거 다 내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 이거 너무 과중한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을 갖는데, 아, 나 먹을 것도 없는데. 아니야. 너 먹을 것뿐만 아니라 더, 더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셔. 이 약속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레위인을 봉양할 뿐만 아니라 구제의 의무 또한 말씀하고 있음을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고아와 과부라고 하는 그 특정한 사회적인 약자를 돌볼 것에 대한, 구제할 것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의 의무를 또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이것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반드시 해야 하는 문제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오늘날 우리로서도 보면은, 아, 난 십일조와 헌금과 이런 것들을 했으니, 아, 나는 그것으로 충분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그 이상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주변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의 소득의 일부를 그 가난한 자를 위하여서 나눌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먼저는 우리가 십일조는 십일조 나름대로, 헌금은 헌금 나름대로 어, 그 목적에 의해서 쓰임을 받죠. 교회에 쓰이, 쓰이게 되어지죠. 근데 이제 내, 내가 그것, 내가 정당히, 마땅히 해야 하는 그 교회에 내야 할 하나님 앞에서의 의무를 감당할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을 돌아볼 마음을 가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말씀을 좀 묵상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여기서 보면 그 레위인이라고 한다면 오늘날 보면, 어, 목회자가 되겠죠. 목회자 혹은 이렇게도 되, 돼요. 뭐 목회자야 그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고 그러니 뭐 교, 자기 교회의 목회자를 또 관심을 가, 또 관심을 가져서 그에게 뭐 필요를 채워주고 이런 문제라기보다는 주변에 보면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있어요. 큰 교회에서 은퇴하신 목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그 일부 그 사례가 나오기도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또 계시단 말이죠. 어, 작은 교회에서 은퇴를 하시고 그러면 뭐 딱히 다른 사례가 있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한 그 목회자를 돌아볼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이 가난한 그 신학생들을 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키우는 데 있어서 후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있어요. 선교사님들은 어 물론 그 어떤 수완이 좋아서 후원을 많이 받아서 뭐 풍족하신 분들도 있을 수는 있지만 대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생활을 하고 하면서 어 그 선교를 감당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생각해서 이 선교 후원을 해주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내 주변에 지금 사회복지가 우리나라가 참 잘 되어 있지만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이 있다면 그러한 분들을 돌아보며 내 그 수입의 소득의 일부를 그분들을 위하여서 구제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그런 여유를 갖는 것. 근데 여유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이게 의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즐거운 의무가 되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아유 내가 이렇게 다 챙기면 나는 어떻게 살아? 아니라는 거죠. 네 하나님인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 복은 실제적인 복일 수도 있고요. 하늘에 쌓는 복이 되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내 때에 그, 그 열매를 얻지 못한다면 내 다음 세대에 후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돌려드려야 할 그러한 헌금의 의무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내 소득에서 그 일부를 내 주변에 돌아보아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는, 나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더 행복해질 수 있고 더 삶에 윤택할 정도는 아니라 할지라도 좀 그것으로 인해서 격려를 받고 어, 다시 어, 이렇게 일어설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도움을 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